자, 지금 한 개는 아래로 볼록, 한 개는 위로 볼록 이런 식으로 이제 교점 두 개 나온다 이 말이야. 이때 제일 일, 사분면 만난다 했으니까 뭐 보통 여기 한, 한 일, 사분면 좀 되겠지 이제. 이때 접선 몇 개 있다? 어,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, 이렇게 있겠지.
네.
이때 누구랑 만난다? 어, 누구랑 만난다? 이때 두 직선 엘엠과 누구랑? X축이죠, X축. 그럼 X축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딱 치면 사각형 보이나? 보이나 안 보이나 안 보이나?
보여요.
오케이. 그럼 요거 넓이 묻는 거지?
네.
됐나? 그럼 여기서 내가 알아야 될 거, X절편과 P점만 알면 사각 넓이 그냥 구할 수 있겠지? 그럼 일단 P점부터 구하라 봅시다. 연립하면 나오죠? X제곱 마이너스 둘 엑스 더하기 둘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육 이항하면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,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, 일, 이 마플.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일 아니면 이제.
네.
자, 일, 사분면에 만나는 점이라 했으니까 이겠네. X가 이면 Y 얼마고? 이네. 나와.
네.
어, 이 이에서 이제 접선 노란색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야 돼. 그럼 앞에 거를 F, 뒤에 거를 G로 할게. 자, F prime X는 얼마나? 이 엑스 마이너스 이제 걷다가 이 집어넣으면 기울기 이. 요만 기울기 얼마라고?
이.
어, 뒤에 걸 지엑스로 할게. G prime X는 마이너스 이 엑스고 G prime에다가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. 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란 말이지.
네.
됐나?
네.
자, 먼저 요거부터 할게. 기울기가 이니까 y는 이에 지나는 점 이 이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. 됐지?
네.
다음 두 번째 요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, y는 마이너스 사에 지나는 점이 이 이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. 됐나?
네.
어, 그러면 정리할게요. 먼저 왼쪽 거부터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, 오른쪽 거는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. 됐지?
네.
먼저 첫 번째 x절편 얼마고? 일이지?
일.
일, 영. 자, 두 번째 x절편은 이분의 오. 이분의 오.
네.
어, 어. 따라서 삼각형 넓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가로의 길이는 이분의 삼이지? 맞나?
네.
세로의 길이는 이.
이.
답은 이분의 삼이 정답이겠네요.
이